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일 대한입니다. 몹시 춥, 춥네요. 내일부터 연휴인데 매도 게임을 잘 공부하면 매수 게임을 알죠. 이 결국은 매도를 잘 못하니까요. 사람들이. 전문가들은 매도를 잘하는데 아, 예, 확실하게 버릴 수 있는 걸 버리는 거죠. 참 이거를 제가 이 중요한 거를 빼먹고 동아일보사에서 출간을 했는데 다행히 뭐 플로우 출판사에서 다시 또 했으니까 한번 공부해보죠. 정말 주식도 부동산도 코인도 매도 게임이잖아요. 잘 팔고 현찰화 시키는 거. 그래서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스팀 코인 같이 그 staking 하는 것, 또 파이코인 lock up 하는 분들 어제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뭐 파이코인 같은 거 비상장이니까 내가 이런 거 뭐 공부할 필요 있나? 아니죠. 나중에 파이코인 분명히 이제 staking 돼서 유동 물량이 없었을 때는, 주식도 대주주 물량이 예탁원에 보호예수 돼 있을 때는 괜찮지만 보호예수 끝나고 나면 뭐 완전히 물량 쏟아지게 되면, 오늘 제가 카카오뱅크를 예, 카카오로 예를 들을 거지만 반토막이 막 삼분의 일 토막 나니까요. 뭐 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더 심하죠. 천주 팔아, 천주 미리 팔아두면 나중에 오천주 만주 살 수 있는데 이런 거를 배워두셔야죠. 그래서 제가 lock up은 백 퍼센트 하지 마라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는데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매도 게임의 요체는 타이밍이다. 이 매도의 타이밍을 터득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자고요. 우리 오늘 해야 될 거를. 이게 이제 카카오 보통주예요. 카카오 주식이 이렇게, 어, 참 여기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십육만 원 넘어갔다가 지금 뭐, 어, 오만 얼마까지 갔다가 지금 올라섰죠. 오늘 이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공매도를, 요건 추세선 제가 그려본 거고요. 공매도를 하기 위한 최적의 시점 이백구십 페이지인데요. 자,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았으니 원칙을 가지고 감정을 배제하고, 이 감정 배제하는 방법은, 어, 따로 있어요. 감정을 배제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 되면 오늘 강의의 본질에서 어긋나니까 넘어갈게요. 음, 감정을 배제하는 법도 제가 뭐 조만간 영상 올릴게요. 성공적으로 공매도하는 법을 배워보자. 출발점은 작년에 상당한 상승세를 보인 주식을 찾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뭐 이미 재작년이 됐지만, 음, 카카오, 카카오를 찾은 거예요. 그러나 많은 아마추어들이 그러듯이 이 단계를 넘어야 한다.
그래서 공매도 대상 후보가 삼 단계의 평평한 이동평균선 상에 있는지 살펴본다. 여기서 제가 이제 십 주간하고 지금 삼십 주간하고 같이 보는데요. 파랑색이 삼십 주간입니다. 파랑색. 그 다음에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게 십 주간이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지금 요 하얀 선으로 제가 표시한 것부터 평평해졌죠. 삼십 주간이 평평해졌죠. 평평해 있는지 <clears throat> 에, 살펴본다. 꺾이기 시작하는 엠엘, 어, 이동평균이라면 더 좋다. 사실은 여기서 꺾, 꺾이기 시작했죠. 아, 더 좋다. 또한 몇 주 동안 주가가 옆으로 가는 주식을 찾는다. 이게 몇 주 동안 주가가 이제 옆으로 이렇게 몇 주 동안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렇게 했죠. 카카오가요. 옆으로 간다라는 것은 매도 매수세 간의 정점 현상이 펼쳐지고 있다는 의미며 그것은 주식의 특성상 밑으로 내려갈 힘을 더 갖게 하는 것이다. 지금 여기, 여기서 이제 됐던 거고요. 요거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공매하기, 공매도하기에 확실한 수준이 있는 주식, 또 다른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더라도 어, 이동평균선이 하락 사 단계 초기임을 알리는 주식을 안, <clears throat> 사 단계 초기임을 알리는 주식을 찾는다. 그것이 저, 더 좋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사 단계가 이게 확실한가? 자, 이제 꺾였잖아요. 삼, 저 삼 단계로 들어섰잖아요. 삼 단계로 들어섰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도 <clears throat> 이제 거래량은 제가 여기다 표시 안 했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그어보는 거죠. 추세선을 제가 아까 그어본 게 노란 선이 추세선 딱 그니까 요 고점 올라갈 때 요 고점과 여기서 다시 반등할 때 요 고점을 딱 치니까 여기가 나오는 거 추세선이요. 아, 이거 사 단계 확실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요것을 아시고서 카카오뱅크 예를 보고서 이상적인 공매도 거래 차트 칠 다시 십삼은 이 점을 잘 보여준다. 엑스와이제트이 계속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이동평균선이 상승하는 아, 모양을 하고 있는 한, 여기서는 삼십 주간이 계속 상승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 한 당신은 공매도를 고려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이동평균선이 평평해지고 제법 평평해지고 평평해지고 어, 최고점이 완성된 이후에 최고점이 완성된 이후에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여기서 제법 평평해졌고 지나고 나니까 아, 여기가 최고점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확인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걸 계속 못 올라가니까요. 완전히 뭐 head and shoulder형 모양도 됐고 이런 식으로 아, 여기가 이제 지난 다음에 알게 되는 거죠. 추세선도 그어보고 쭉 그어보고 반등을 여기까지 그어보니까 아, 여기구나 라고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이제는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삼십 주 이동평균선도 내리기 시작하고요. 다음으로 해결해야 할 질문을 공매도를 어디서 하는 게 가장 좋은가? A점이 아니라는 거죠. 초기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거나 주가가 다시 반등을 보이고 하락 돌파했던 지점으로 반등하는 B점, A점이 좋을까? B점이 좋을까? 공매도 시점은요. 다시 말하지만 매수할 때 배운 모든 것은 매도할 때 유효하다. 그저 그 단계를 앞에서 한 것을 반대로 하기만 하면 된다. 앞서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행 돌파할 때 풀백 지점에서 매수하면 위험이 낮다고 했다. 만약 풀백이 없는 경우라면 주식을 완전히 놓칠 가능성이 항상 있다고 언급했다. 그러니까 풀백이, 풀백이 있으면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지면은 위험이 굉장히 낮아진다. 그렇지만 풀백이 없는 경우라면 어, 그냥 올라갈 수도 있지만 위험하기도 하죠. 따라서 나는 투자자에게 최선의 전략은 돌파 시에 절반을 매수하고 풀백할 때 매수하라고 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배웠죠? 그러면 여기서도 같은 방법이네요. 돌파 시에 반을 사고 풀백 안 하는 주식도 있으니까 그때는 나머지 오십을 따라서 사라는 거죠. 반면에 트레이더는 돌파 시에 전 트레이더는 돌파 시에 전 포지션을 쏟아야 된다. 그렇죠. 샀다, 어, 일 년 정도 보는 사람은 돌파할 때 반, 나중에 풀백할 때 반이지만 짧게 보는 트레이더들은 돌파할 때 다 사야 된다라는 거죠. 공매도에도 이 규칙은 동일하다. 트레이더는 이동평균선 하향 돌파 시 전체 포지션을 공매도해야 된다. A점이네요. 그죠? 이것은 트레이더가 꼭 깨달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사항이다. 돌파 지점으로 다시 풀백하는 것은 절반 이상의 경우에 항상 발생하긴 하지만, 아, 풀백은 올라갈 때도 그렇고 내려갈 때도 그렇고 한, 바, 음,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항상 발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백 지점까지 일시 반등은 풀백 지점까지 일시 반등은 아주 적게 B까지 안 가고 조금 올라가다가 떨어져 버린다라는 거죠. 그 이유는 간단하다. 주식이 떨어지는 것은 공포 때문이다. 공포가 발생하면 폭탄이 터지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 위험을 최소화하고자 하는 보수적인 투자자는 돌파에서 포지션의 절반만 매도하고 A에서 절반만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은 풀백 시에 매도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샘플을 보여줬는데 카카오로 보게 되면 여기겠죠. 카카오로 보게 되면 포인트 옵션, 형광펜, 포인트 옵션 형광펜. 여기서 내려왔을 때 잠깐만요. 여기서 삼십 주 이동평균선 내려왔을 때 일단 여기가 여기가 A 지점, <clears throat> 여기가 A 지점이잖아요. 여기 여기가 A 지점이고 여기가 B 지점이고 여기서 여기서 매도하든지 여기서 매도하든지. 근데 우리는 <clears throat> 여기가 공, 매도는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들은 A점에서 B점에서 왜 안 해지면 안 되나? 아, 되네요. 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삼십 주 이동평균선이 꺾여서 내려온 요 지점, 요날 했었어야 되고, 안 그러면 풀백 했을 때 여기서 했었어야 되고, 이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처럼 테이프 읽기 전문가에서 천구백칠십삼 년 공매도 추천 종목이었던 제너럴 메디칼 칠 다시 십사는 제너럴 메디칼이죠. 어, 내가 말하는 내용을 보여준다. 주식이 이 단계에 있는 한, 주식이 이 단계에 있는 한 우리는 대중을 쫓아가지 않는다. 사람들이 판다 그래도 자기가 뭐 팔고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쭉 이 단계잖아요. 올라가고 있었고, 올라가고 있었고, 여기서 어깨가 한번 있었고, 머리가 있었고, 또 어깨가 있었고, 요 밑에 떨어진 저점, 여기 저점에서 추세선 하고, 추세선을 이렇게 했고, 어, 네. 사람들은 퍼가 말도 안 되는 사십칠이라면서 이것을 과대평가되었다고 팔아야 한다고 했다. 이거 오르는 동안 이거 너무 많이, 이거 거품이다 거품이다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동평균선이 상승을 멈추고 정상지역이 형성이 되면서, 상승을 멈추고 정상지역이 형성이 되면서 아, 우리는 그것을 공매도 쇼핑 목록에 올릴 때라고 했다. 그런 다음 A 지점에서 주가가 무너진 후, 여기서 무너진 후 쭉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A 지점에서 주가가 무너진 후 점점 더 낮아지면서 우리에게 본격적인 재미를 보게 하였다. 사십이 불에 팔아갖고 뭐 육 불까지 떨어졌으니 어마무시하게 돈 벌었, 돈 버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서도 그러면은 이제 삼십 주 이동평균선 밑으로 떨어지는 요 A 지점인데 카카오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포인트 옵션 지우개. 아, 일단 지우고 지금 이렇잖아요. <clears throat> 이러면은 지금 지금 여기서 이제 삼십 주 이동평균선 아래로, 아래로 확실하게 카카오는 여기서 뚫고 내려왔죠. 십 주간에, 십 주간하고 삼십 주간 이제 같이 보셔야 될 것 같네요. 확실히 뚫고 내려왔으니까 여기가 A 지점이죠. 여기가. 여기가 A 지점이고. 추세선을 그어보면 여기니까 여기가 반등하는 풀백 지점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지점과 여기 지점에서는 반드시 팔았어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대세가 꺾인 건데 밀물에서 썰물로 바뀐 건데 밀물과 썰물, 썰물도 항상 파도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반등할 때마다 산 사람들이 많겠죠. 이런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런 고생을 지금 아, 이게 구월 달이니까 여기가 칠월 달이었고요. 정점이 칠월 달이었고 여기가 구월 달이니까 지금 일 년 사 개월째 하고 계신 분들이죠. 이런 거를 우리가 겪으면 안 되죠. 코인 하시는 분들도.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오늘, 오늘 공부하신 거는, 어, 공매도를 하기 위한 최적의 시점 A점, B점. 그러나 매일매일 컴퓨터에 앉아, 앞에 앉아있는 트레이더와 간혹 주말마다 보는, 어, 우리 같은 좀 연세 드시고 성격 느긋한 그런 투자자는 다르다. 트레이더와 투자자는 다르다. 예, 오늘 카카오로 공부했습니다. 고맙습니다.